말 미치지 않는 시골 마을, 늙은 할머니와 손녀가 살았어요. 할머니는 눈이 멀었고 손녀는 발이 불편했어요. 할머니는 날마다 쌀가마니를 짊어지고 마을길을 걸어 다녔답니다. 손녀는 손을 내밀며 할머니를 안내했어요. 어느 날 역사적인 대홍수가 찾아왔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대피했지만 늙은 할머니와 손녀는 그 뉴스를 듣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들만을 위한 구조대가 있었어요. 그건 바로 할머니가 매일 쌀을 나눠준 마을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들은 할머니와 손녀를 구조하러 모여들었어요. 할머니와 손녀는 무사히 구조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따뜻한 눈물을 흘렸답니다. 그날 손녀는 눈물 속에서 왜 할머니는 매일 쌀을 나눠주시는 건가요? 라고 물었어요. 할머니는 웃으며 모든 생명이 서로를 필요로 하고 서로가 모두에게 감사해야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해. 라고 대답했어요. 그날 이후 손녀는 할머니의 지혜를 이해하게 되었고 그 지혜를 가지고 자신의 삶을 살아갔답니다. 그 순간부터 그들의 마음속에는 희생과 감사, 그리고 사랑이 꽃피었습니다. 이야기가 울림이 되었다면 다음 펜도 함께 적셔주세요.